성곡미술관에서 열리고 있는 바자전 In-Between입니다. 제목 그대로 이번 전시는 사이라는 주제에 집중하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지나쳐버리는 경계와 틈, 그리고 그 사이에서 발생하는 새로운 의미를 어떻게 예술이 포착하는지를 보여주는 자리죠. 참여한 작가는 니키 리, 엠마누엘 한, 그리고 크리스틴 선 킴 3명이에요. 그중 크리스틴 선 킴의 작품을 중심으로 소개할게요. 크리스틴 선 킴은 베를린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한국계 미국인 사운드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청각장애인으로서 오히려 소리의 부재에서 출발해 시각, 촉각, 몸짓을 통해 소리를 재구성하는 작업을 이어왔죠. 소리를 단순한 청각적 현상이 아니라 사회적, 정치적 맥락을 지닌 확장된 언어로 바라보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2020년 슈퍼볼에서 미국 국가를 수어로 공연했던 장면이에요. 그때 그녀의 퍼포먼스는 TV 중계에서 거의 보여지지 않았는데 이 경험으로 누가 말할 수 있는가, 무엇이 보이고 무엇이 배제되는가라는 문제를 예술적 질문으로 바꿔냈죠. 그녀의 작업은 소리와 침묵, 보임과 보이지 않음의 정치성을 드러냅니다. Looky Looky는 수어 사용자들 사이에서 오가는 대화 방식을 다룬 작품입니다. 손동작 대신 눈짓이나 입모양, 고개 움직임 같은 비수지 표현만으로도 농담, 경계심, 호감 같은 다양한 감정이 전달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죠. 여기서 중요한 건 언어가 반드시 음성일 필요는 없다는 사실이에요. Find Face는 프리티와 stunning이라는 수어 표현에서 출발합니다. 두 표현의 손 모양은 같지만 얼굴의 표정 강도와 방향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가 만들어져요. 이 작업은 얼굴이라는 것이 사회적 의미를 생산하는 소통 장치임을 예리하게 지적하죠. 우리는 결국 얼굴을 통해 언어와 감정을 읽어내는 거죠. 마지막으로 Cues on Point는 슈퍼볼 공연 경험을 기록한 작업입니다. 노래의 흐름에 맞춰 그녀가 직접 번역한 수어 가사가 화면에 올라오지만 정작 방송 화면에는 그녀의 수어 몸짓이 배제되었어요. 작품은 바로 이 공백에 집중합니다. 보이지 않았던 몸, 배제된 시선이야말로 이번 전시가 던지는 가장 근본적인 질문이기도 합니다. 다른 두 작가 역시 전시의 주제를 각자의 방식으로 풀어내고 있어요. 니키 리는 다양한 사회 집단 속으로 직접 들어가 그들과 생활하며 자신을 그 맥락에 녹여내는 사진 작업으로 잘 알려져 있어요. 관객은 16개에 설치된 영상 작품을 통해 삶이 진행되지만 사라져가는 것을 창조하면서 소멸로 향해가는 삶의 맹목성과 쓸쓸함에 관한 이야기를 마주하게 됩니다. 엠마누엘 한은 이주와 공동체 그리고 문화적 기억을 탐구하는 사진 영상 작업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작품은 평범한 이민자들의 일상 속에서 드러나는 낯섦과 친밀함, 그리고 그 사이의 미묘한 긴장을 기록하죠. 그의 사진은 소외가 아닌 서로 다른 문화를 이어주는 새로운 연대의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이번 바자전에서 이야기하는 between은 무엇이 없는 결핍의 공간이 아니라 새로운 의미와 관계가 태어나는 자리라는 것이고, 전시를 보는 사람들은 사이라는 개념을 몸과 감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좋은 전시가 될 거예요.